뉴욕시장이 내일 뉴욕시를 방문하는 국경차르 톰 호만과 만나 불체자 단속에 합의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최우선 정책인 불법 체류자 체포 및 추방의 시행과 관련 예산이 부족하다며 대규모 추가 배정을 요청했습니다. 이명석 전 퀸즈 한인 회장이 제39대 뉴욕 한인 회장 단독 후보로 확정됐습니다. 뉴욕시경이 브루클린 하이츠에서 여성을 때리고 성폭행을 시도한 연방이민세관단속국 요원을 사칭한 남성을 공개 수배했습니다.
모두가 누릴 수 있는 권리, 바로 아름다움입니다. 키스는 누구나 더 쉽고 당당하게 자신의 아름다움을 즐길 수 있는 세상을 꿈꿉니다. 키스는 우리 모두의 미래가 더 아름답게 빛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당신의 아름다움의 모든 순간, 키스가 함께합니다.
뉴뱅크와 함께 꿈의 집을 마련하세요. 빠른 승인, 맞춤형 서비스, 전문가 상담, 지역 전문성, 경쟁력 있는 이자율. 뉴뱅크가 주택 소유를 쉽고 간편하게 모든 단계에서 도움을 드립니다. 지금 바로 가까운 뉴뱅크 지점을 방문해서 홈모기지 대출 상품에 대해 문의하세요. 뉴뱅크 제공입니다.
에릭 아담스 뉴욕시장의 뇌물수수 혐의에 대해 면죄부를 준 트럼프 행정부가 곧바로 국경차르 톰 호만을 통해 뉴욕시의 불체자 체포 협조를 요구하는 등 면죄부에 대한 대가 챙기기에 나섰습니다. 국경차르 톰 호만은 11일 아침 뉴욕 라디오 방송과의 인터뷰에서 나는 목요일 뉴욕을 방문해서 아담스 시장을 만날 것이다. 뉴욕시는 연방정부의 불체자 체포 및 추방에 적극 협조한다는 확실한 서약을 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앞서 호만은 지난해 12월 아담스 시장을 만났으며 아담스 시장이 연방정부에 협조할 것이라는 시그널을 보냈다며 이는 현명한 선택이라고 환영의 뜻을 밝혔었습니다. 호만은 아담스 시장은 항상 공공의 안전을 우려하고 있다. 아담스 시장이 목요일 면담 때 뉴욕시경이 연방정부 단속 때 불체자의 소재 정보 제공 등을 약속할 것이라고 믿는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호만은 목요일 밤 내가 워싱턴으로 돌아갈 때 뉴욕시의 불체자 단속 합의서를 가져갈 것으로 기대한다. 연방정부와 뉴욕시는 위대한 합의를 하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호만이 뉴욕시가 불체자 체포 추방에 협조할 것이라고 확신하는 것은 지난 10일 오후 연방법무부가 검찰에 아담스 기소 취하를 지시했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즉, 이는 트럼프 행정부와 아담스 시장이 기소 취하와 불체자 체포 추방을 맞교환했다는 주장을 뒷받침하는 셈입니다. 또 연방법무부는 기소 취하 지시에서 오는 11월 뉴욕시장 선거가 끝난 뒤 연방검찰이 다시 기소할지를 재검토할 수 있다고 밝힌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는 아담스 시장이 기소 취하라는 선물을 받은 뒤 불체자 협조 약속을 저버릴 것에 대비한 안전장치로 풀이되며 11월 이후 재기소 가능을 무기로 아담스를 컨트롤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최우선 정책인 불법 체류자 체포 및 추방의 시행과 관련 예산이 부족하다며 대규모 추가 배정을 요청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국경차르 톰 호먼과 러셀 보트 백악관 예산국장은 11일 연방상원 공화당 의원들에게 1750억 달러 상당의 예산을 배정해달라는 서한을 보냈습니다. 톰 호먼 등은 이민세관 단속국 등 불법 체류자를 단속할 자원을 총동원하고 구금시설을 늘리는 한편 추방에 막대한 비용이 소요된다며 이 같은 거액 예산을 요구했습니다. 당초 공화당은 불법 체류자 단속에 800억 달러에서 최대 1000억 달러가 필요하다고 예상했지만 행정부의 판단은 이보다 2배 많은 돈이 든다는 것입니다. 톰 호먼은 더 많은 돈이 든다는 것은 더 많은 성공을 의미한다. 우리가 더 많은 돈을 받게 된다면 더 많은 나쁜 사람들이 거리에서 사라지고 미국은 그만큼 더 안전해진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처럼 불체자 체포 추방에 천문학적 비용이 소요되는 데다 저임금 일자리 노동력이 사라지는 것 등을 감안하면 과연 이 정책이 미국 국민들에게 어떤 이익을 가져다 주느냐는 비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공화당이 장악한 연방상원은 표결 없이 예산안을 통과시킬 수 있는 조정 절차를 통해 불체자 단속 예산을 승인할 방침이어서 민주당의 반발이 예상됩니다. 또 공화당은 국방 분야 예산 1,500억 달러로 별도로 처리할 예정이지만 민주당은 연방정부 셧다운도 불사한다는 방침이어서 또다시 대혼란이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에릭 아담스 뉴욕시장이 연방검찰이 자신의 뇌물수수 혐의에 대한 기소를 취하함으로써 무죄가 입증됐으며 다시 뉴욕시의 신뢰를 얻었다고 주장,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아담스 뉴욕시장은 11일 인터넷에 생중계된 기자회견에서 6분 동안 기자들의 질문을 일체 허용하지 않은 채 일방적으로 자신이 미리 준비한 성명서만 낭독했습니다. 아담스 시장은 연방법무부가 뉴욕 남부연방검찰의 뇌물수수 혐의 기소 취하를 지시한 것은 내가 무죄인 것을 입증하는 것이며 나는 법을 어긴 적이 없고 다시 뉴욕시의 신뢰를 얻게 됐다고 강조했습니다. 아담스 시장은 지나간 15개월은 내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시기이며 마침내 나와 나의 가족, 뉴욕시가 엉뚱한 고통에서 해방됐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나는 법을 어기지 않았고 법을 어기려는 의지도 없었다. 나는 뉴욕시장 업무를 수행하면서 내 개인적 이익을 얻으려 한 적이 결코 없다. 많은 센세이셔널하고 거짓인 주장이 제기됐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나는 어느 누구에게도 나의 이익을 위해 법을 어기라고 요구한 적이 없으며 나는 선출직으로서 내 권력을 절대로 내 이익을 위해 남용한 적이 없다. 이제 케이스는 종결됐다고 말했습니다. 아담스 시장은 또 이제 더 이상 내 앞에 놓여진 사법적 문제는 없다. 많은 뉴요커가 나에 대해 의혹을 가진 것을 안다.
이제 나는 당신과 당신 가족의 미래를 위해 앞으로 나아갈 것이다. 이제는 전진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뉴요커들은 아담스 시장에 대한 연방검찰의 기소 취하는 트럼프의 요구를 반영한 것으로 불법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이명석 전 퀸즈 한인 회장이 제39대 뉴욕 한인 회장 단독 후보로 확정됐습니다. 이 전 회장은 11일 뉴욕 한인회 선거관리위원회 플러싱 사무소를 방문하고 공탁금 4만 달러를 납부했습니다. 이로써 선관위는 이 전 회장에 대한 서류 심사를 완료해 이명석 전 회장을 단독 후보로 확정했습니다. 선관위는 오는 18일 후보 정견 발표 및 언론인 질의응답 행사를 뉴욕 한인회관에서 개최할 예정입니다. 또 신임 투표를 통한 최종 차기 회장 선출을 위한 총회는 3월 8일 오전 11시 퀸즈 베이사이드 소재 KCS 커뮤니티 센터에서 갖기로 했습니다.
400명 성원에 후보가 인준을 200명 이상 받아야 아마 그날 공식적으로 후보가 결정될 것입니다. 그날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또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이날 뉴욕 한인 회장 단독 후보로 확정된 이명석 전 퀸즈 한인 회장은 단합을 도모하고 한인 사회 미래를 설계하는 데 힘쓸 것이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부족하지만 한인사회 전반에 걸쳐서 여러 가지 단합을 도모하면서 우리 한인사회의 미래를 한번 같이 좋은 방향으로 끌고 가기 위해서 이렇게 출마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직 이제 총회 절차가 남아 있어서 제가 총회에서 이제 인준이 되면 한인 사회를 위해서 정말 열심히 뛰어보겠습니다. 우리 한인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3월 8일 개최되는 총회의 의결 정족수는 400명 이상으로 이 가운데 과반 이상의 찬성표를 얻으면 당선이 확정됩니다. 뉴욕시경이 브루클린 하이츠에서 여성을 때리고 성폭행을 시도한 연방이민세관단속국 요원을 사칭한 남성을 공개 수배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용의자는 11일 오전 11시경 건물 로비에서 택시를 기다리던 51세 여성에게 가짜 이민단속 요원 행세를 하며 접근했습니다. 사건은 브루클린의 부촌으로 유명한 브루클린 하이츠 몬타규 스트릿과 헨리 스트릿 인근에서 발생해 충격을 더했습니다. 용의자는 건물 로비에 있었던 여성에게 자신이 ICE 요원이라며 대화를 시도했습니다. 그러다가 여성을 건물 지하 계단이 있는 곳으로 밀어넣고 주먹으로 공격했습니다. 성폭행을 시도했던 용의자는 피해 여성의 핸드폰과 가방, 주얼리 등을 훔치고 도주했습니다. 피해 여성은 경미한 부상을 입어 인근 병원으로 이송돼 치료받았습니다. 경찰은 용의자를 공개 수배하고 시민들의 제보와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캐시 호컬 뉴욕 주지사는 최근 콘에디슨이 제안한 유틸리티 요금 인상을 불허한다고 밝혔습니다. 11일 호컬 주지사는 뉴욕주 공공서비스위원회에 서한을 보내 콘에디슨이 제안한 유틸리티 요금 인상을 거부하라고 촉구했습니다. 호컬 주지사는 생활비가 이미 너무 비싼데 공익적 성격의 사업을 하는 회사가 불필요하게 요금을 올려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유틸리티 회사들이 고객들에게 부당한 요금을 부과하는지에 대한 철저한 감사도 지시했습니다. 콘에디슨은 지난달 2026년 1월부터 전기요금 11.4%, 가스요금 13.3% 인상을 골자로 하는 제안서를 뉴욕주정부 공공서비스위원회에 제출했습니다. 콘에디슨은 전기공급 시스템 대규모 개선을 위한 16억 달러와 가스 공급 인프라 개선을 위한 4억 달러 등 재원 마련을 위해 요금 인상이 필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연방정부 인력을 감축하고 추가 채용을 제한하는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각 기관이 채용할 땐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이끄는 정부 효율부 직원과 협의를 거치도록 하는 내용도 포함됐습니다. 11일 트럼프 대통령이 행정명령에 서명하기 전 머스크는 백악관 내 대통령 집무실을 찾아 30분간 기자회견을 하며 정부 감축의 필요성을 주장했습니다. 머스크는 이 자리에서 연방정부 공무원을 선출되지 않은 제사의 권력이라고 비판하며 관료가 주도권을 쥐고 있다면 민주주의가 무슨 의미가 있겠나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연방정부 지출을 줄이는 것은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트럼프 대통령은 백악관 예산관리국 국장에게 효율성 개선과 감원을 통해 연방정부 인력 규모를 줄일 계획을 제출하라고 행정명령을 통해 지시했습니다. 이에 따르면 각 정부기관은 직원 4명이 그만둘 때 1명만 추가 채용하도록 제한됩니다. 다만 공공안전, 이민, 법 집행 등 일부 직무는 예외로 합니다. 그동안 정부 인력의 대규모 감축을 주도해온 정부효율부의 권한도 크게 늘어납니다. 행정명령에는 기관마다 정부효율부 팀장을 배치하고 각 기관장은 정부효율부 팀장과 채용 계획을 협의하도록 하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뉴욕시 난민 호텔 숙박비로 5,900만 달러의 지원금을 승인한 연방재난관리청 직원 4명이 해고됐습니다. 연방국토안보부 대변인은 11일 연방재난관리청 직원 4명이 해고됐다고 밝혔습니다. 해고된 직원들은 FEMA의 최고 재무 책임자, 프로그램 분석가 2명, 그리고 보조금 전문가입니다. 이들은 적절한 리더십 승인 없이 지원금을 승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해고는 정부 효율부를 이끌고 있는 일론 머스크가 10일 연방재난관리청이 뉴욕시 난민들을 수용하기 위한 초호화 호텔 숙박비에 5,900만 달러를 불법적으로 지원했다고 밝히면서 이뤄진 것입니다. 뉴욕시 대변인은 최근 승인된 5,900만 달러의 지원금은 바이든 행정부 당시 연방의회가 적절하게 책정된 것이었다고 해명했습니다. 또 뉴욕시가 난민들을 수용하기 위해 호화 호텔 요금의 숙박비를 지출한 적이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뉴욕시는 최근 몇 년간 난민 수용을 위해 연방재난관리청으로부터 2억 달러의 지원금을 받았습니다. 뉴욕시는 2억 달러에서 6,700만 달러를 난민 수용 호텔 숙박비에 지출했습니다. 뉴욕시가 최근 FEMA로부터 받은 5,900만 달러의 지원금 중 호텔 숙박비에 1,700만 달러만 지출했다고 대변인은 밝혔습니다. 진보 성향으로 평가받는 연방대법관이 군주제를 언급하면서 트럼프 대통령을 우회적으로 비판했습니다. 소니아 소토마요르 연방대법관은 11일 마이애미의 데이드대 강연을 통해 건국의 아버지들은 미국이 군주제 국가가 되면 안 된다는 확고한 의지를 가지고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소토마요르 대법관은 바로 이 같은 생각 때문에 건국의 아버지들은 연방의회의 재정에 관한 권한을 부여했다고 강조했습니다. 소토마요르 대법관이 일반론적인 이야기라고 전제를 깔았지만 군주제와 의회의 재정권을 언급한 것은 트럼프 대통령의 독주를 겨냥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취임 뒤 막대한 재정이 필요한 각종 정책을 의회의 동의나 승인 없이 행정명령 형태로 추진하고 있으며 제이디 밴스 부통령은 법원이 대통령의 행위를 심의할 수 없다는 주장까지 내놓고 있습니다. 또 삼권 분립제도를 언급하면서 의회든 다른 주체든 공직자로서 취임할 때 선서한 대로 법을 준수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소토마요르 대법관은 미국은 법의 지배가 민주주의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것을 이해하는 나라라고 평가했고 보수 성향의 대법관에 대해서는 의견이 달라도 선의적으로 행동한다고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또 좋은 동료들이 때때로 어리석은 생각을 하기도 하지만 그런 사실이 그들을 나쁘거나 어리석게 만드는 것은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미국 경제 성장세가 강하고 인플레이션이 목표치를 웃돌고 있으므로 금리 인하를 서두를 필요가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파월 의장은 어제 연방상원 청문회에 출석, 연준의 현 통화정책 기조는 이전보다 현저히 경제에 덜 제약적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여전히 강하다. 따라서 정책기조 조정을 서두를 필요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현 통화정책이 현저히 경제에 덜 제약적이라는 말은 현재 금리가 경제를 위축시킬 정도가 아니라 적정한 수준임을 강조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파월 의장은 긴축 정책을 너무 빠르게 너무 많이 완화하면 인플레이션 억제를 저해할 수 있고 반대로 긴축 정책을 너무 느리거나 너무 적게 하면 경제활동과 고용을 악화시킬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파월 의장은 인플레이션은 지난 2년간 상당히 둔화됐지만 연준의 장기 목표인 2%보다는 다소 높은 상황에서 횡보하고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파월 의장의 이 같은 평가는 지난해 12월 개인 소비 지출이 1년 전보다 2.6% 상승했다는 지표에 따른 것이며 근원 가격지수 상승률로 지난해 12월 2.8% 오르는 등 2%를 훨씬 상회하고 있습니다.
파월 의장은 경제 상황이 변화함에 따라 고용극대화와 물가 안정 등 두 가지 목표를 달성하도록 정책 기조를 조정할 것이며 만약 경제가 강하고 인플레이션이 2%를 내려가지 않는다면 긴축 정책을 더 오래 유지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현재 금리를 당분간 내리지 않고 더 유지하겠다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특히 트럼프 행정부가 연방정부 부채에 대한 금융 비용 절감을 주장하면서 금리 인하를 요구하는 것에 대해 경제지표만 볼 것이라고 답한 셈입니다. 지난해 4분기 한인은행 SBA 대출이 1년 전보다 대출 건수나 대출액 수면에서 각각 30% 상당 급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연방중소기업청이 발표한 지난해 4분기 SBA 대출 실적에 따르면 14개 한인은행은 338건에 3억 4,608만 달러를 대출했으며 평균 대출 금액이 102만 4천 달러에 달했습니다. 이는 지난 2023년 4분기 245건보다 93건, 38% 늘어났고 대출 액수도 7,357만 달러, 27% 급증한 것입니다. 은행별로는 뱅크 오브 호프가 73건, 5,577만 달러로 한인은행 중 1위를 기록했고 오픈뱅크는 37건에 5,575만 달러로 2위에 올랐습니다. 또 자산 2위 한인은행인 한미은행은 48건, 2,479만 달러로 대출액 규모가 뱅크 오브 호프와 오픈뱅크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했습니다. 한국은행의 미국 자회사격인 우리아메리카은행은 25건, 1,681만 달러, 신한아메리카은행 9건, 408만 달러로 조사됐습니다. 특히 뉴욕 한인은행 중에서는 뉴밀레니엄 은행이 10건, 987만 달러, 뉴뱅크가 7건 321만 2천 달러로 뉴밀레니엄 은행은 평균 99만 달러, 뉴뱅크는 평균 45만 달러 정도로 집계됐고 KEB 하나은행은 단 한 건의 SBA 대출도 없었습니다. 한편 지난해 4분기 SBA 전체 대출 실적을 보면 한인은행이 상위 100개 금융기관제 9개나 포함되는 등 한인은행들이 미국은행보다 SBA 대출에 적극적인 것으로 분석됩니다.
뱅크 오브 호프가 드리는 경쟁력 있는 이자율의 12개월 정기예금 상품, 가까운 뱅크 오브 호프 지점에서 만나보세요. 이 프로그램은 희망을 설계하는 전문가들의 은행, 뱅크 오브 호프 제공입니다.
주요 단신 전해드립니다. 경제 전문지 포브스가 GDP와 인구 군사력 등을 근거로 정한 세계에서 가장 강한 나라 순위 1위는 미국, 2위는 중국이 꼽혔습니다. 기아자동차 미국 법인은 지난해 4분기부터 미국에서 판매되기 시작한 K4가 올해 1월 11,616대가 판매되며 전년 대비 29% 증가했다고 밝히고 세련된 디자인과 첨단 기술 집약체로 동급 최강임을 자부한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예측사이자 강경보수 팟캐스트 채널 운영자인 스티브 배넌 전 백악관 수석 전략가가 모금 관련 사기 혐의의 유죄를 인정했지만 실형은 피하게 됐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 후 바이든 전 대통령의 전기차 우대 정책을 폐기하고 있는 가운데 50억 달러 규모의 연방고속도로 전기차 충전소 건설 지원 사업도 중단했습니다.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오징어 게임 2가 미국 영화 드라마 분야 권위 있는 시상식인 크리틱스 초이스에서 최우수 외국어 시리즈상을 받았습니다. 뉴욕주 검찰은 코로나19 팬데믹 기간 코로나19 진단 환자들에게 검사 비용을 부당 청구한 응급의료센터 CTMD에게 벌금 9만 5천 달러를 부과했다고 밝혔습니다. 애리조나주 스코츠데일 공항에서 경비행기 두 대가 충돌해 최소 1명이 사망하고 2명이 병원으로 이송됐다고 연방항공청이 밝혔습니다. 뉴욕주 정부가 사용자의 개인정보를 중국에 전송하는 코드가 숨겨져 있다는 주장에 따라 중국 스타트업 딥시크 인공지능 챗봇 서비스 앱을 주정부기관 기기에서 사용하지 못하도록 금지시켰습니다. 날씨 전해드립니다. 목요일인 내일은 오전에 비가 내리고 흐리겠습니다. 낮 최고기온은 48도, 최저기온은 29도입니다. 해 뜨는 시간은 6시 53분, 해지는 시간은 5시 28분입니다. 이상으로 주간 날씨와 세계 날씨 전해드립니다.
뉴욕 한인회 선거관리위원회가 제39대 회장 선거 후보자 확정을 공고합니다. 이명석 후보가 제39대 한인회장 단독 후보로 확정되었습니다. 후보자의 정견 발표 및 언론인 질의응답은 뉴욕 한인회관 6층에서 2025년 2월 18일 정오에 개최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2월 12일 수요일 TKC 뉴스데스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